데일리베스트 이 부 뉴스를 시작합니다. 문재인과 김정은, 김정은과 문재인이 서명한 구월 평양 공동선언에 대해 청와대는 전쟁의 시대를 끝내고도 새로운 평화와 번영의 미래를 열기 위한 실천적 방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군사합의 분야 합의서에는 판문점 선언 이행에 요구되는 군사적 긴장 완화를 위한 구체적 행동 지침을 담았습니다. 자, 바로 이 군사합의로 인해 한미 공조가 마찰을 빚고 있고 이를 우려하는 사회 일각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북핵 폐기 등 비핵화에 실질적인 진전이 없는 상황에서 체결한 군사합의서가 부메랑이 돼서 우리 안보에 더 큰 위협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자, 주먹이 아무리 센 놈이라도 칼을 가진 놈한테는 벌벌 기기 마련이고 아무리 날카로운 칼을 가진 놈이라 할지라도 총을 가진 놈한테는 찍소리 못하는 게 당연한 이치겠지요. 자, 이를 부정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맨주먹으로 총과 칼을 가진 사람에게 덤벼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크게 봐서 군사적 긴장 완화를 위한 구체적 행동에는 군사분계선 일 킬로미터 이내 감시초소를 없애고 오 킬로미터 이내에서 사격을 중지하며 서부전선은 이십 킬로미터, 동부전선은 사십 킬로미터까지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했다는 점입니다. 남북 군사대치를 끝내는 평화적 조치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최전방 군사대비태세를 약화시켜 유사시 수도권 방어 등 대응 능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 촛불 들고 광화문에 가야 할 일이지만 대다수 아무, 대다수 국민이 아무 관심이 없거나 평화라는 환상에 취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합동참모본부 작전본부장을 지낸 신원식 전 합참차장은 구월 십구일 평양에서 체결된 군사 분야 합의서를 두고 우리 군의 손발을 묶고 눈을 가린 신체 포기 각서나 다름없다고 혹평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바로 이 군사적 긴장 완화와 관련한 지침으로 현재 군내에서는 어떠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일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이종명 자유한국당 의원 등에 따르면 군은 지난 칠월부터 서북도서 해상훈련을 전면 중단하고 최소 단위의 육지훈련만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서북도서 장병들을 경기 파주, 김포 등 사격장으로 이동시켜 임시훈련을 실시하는 방식입니다.
합동참모본부 예규에는 사격거리에 따라 훈련을 A, B, C로 구분하는데 이는 각각 사격거리 십팔 킬로미터 이상, 오 킬로미터에서 십팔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하로 구분하는데 칠월 이후 이들 육지 사격장에서 포격 사격, 사거리가 제일 짧은 C에 해당하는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난달 남북이 평양 정상회담 때 남북 군사합의서를 도출해 서북도서를 포함한 서해 완충수역에서 포사격을 하지 않기로 함에, 합의함에 따라 해당 수역에서 A, B 수준의 훈련은 아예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케이 나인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스파이크 미사일 등의 훈련이 포함됩니다. 케이 식스 중기관총, 해상 발칸포 등 기관총급 무기로 하는 C 수준의 훈련은 남북 군사합의에 해당되지 않아 현지 훈련이 가능하지만 군은 이 지역의 긴장 완화를 위해 일단 육지 훈련으로 전환했습니다. 군은 서북도서에서 불가능해진 A, B 수준의 포사격 훈련을 모두 육지에서 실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합참 관계자는 포병과 장비를 육지로 빼내는 순환식 내륙지역 사격 훈련을 계획 중이라며 합참 예규를 수정해 훈련에 문제가 없도록 세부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하지만 육지에서 실시하는 훈련에서 해상 포격 훈련의 효과를 얻는 게 어렵다는 게 군 안팎의 중론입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가장 큰 문제는 육지 훈련장의 최대 사거리가 턱없이 짧기 때문입니다. 합참에 따르면 파주 사격장의 경우 최대 사거리가 칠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사거리가 가장 긴 포항 해병대 사격장도 십 킬로미터를 넘지 못합니다. 반면 서북도서의 우리 군 부대와 장산곶 일대의 북한 장사정포 부대 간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자, 따라서 최소한 이 정도의 거리를 놓고 조준하며 타격하는 훈련을 해야 훈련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군은 실제로 지난 오 년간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케이 나인 등으로 해당 타격거리를 감안해 해상에서 스무 차례 이상 실전 훈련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한 예비역 장성은 아무리 성능이 좋은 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도 제대로 된 조건에서 실전 훈련을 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포격 훈련은 실제 현장의 장비를 사용해야 실전에 대비하는 효과를 거두는데 이 때문에 군 내에선 서북도서에 있는 케이 나인을 배로 실어 육지훈련장으로 가져간 뒤 포격훈련을 마치고 다시 서북도서로 갖고 돌아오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포격훈련을 할 때마다 자주포를 싣고 바다를 오간다는 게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을 부를 가능성이 커서 군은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자, 군 관계자는 인원의 케이 나인 같은 무기를 육지로 이동시켜 훈련하는데도 상당한 비용과 에너지가 투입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공을 들여 인력과 무기를 육지로 옮겨 포격훈련에 나서도 문제는 계속됩니다. 자, 기존 사격장을 훈련장으로 쓸 경우 내륙부대 훈련 계획을 조정해야 합니다. 새로운 훈련지를 조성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기존 훈련장을 놓고도 주민 민원이 반발하는 상황에서 새로 사격장을 조성하는 것은 범정부 차원에서 움직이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다는 게 군내 기류로 전해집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우리나라와 북한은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 공동성명 이후 올해 사월 판문점 선언 이전까지 크고 작은 회담을 육백오십오 회 열었고 이 가운데 이백사십오 회는 서명까지 했지만 번번이 약속을 어긴 건 북한입니다. 평화라는 뽕을 맞은 일부 국민들 사이에서는 김정은이 김일성과 김정일과는 다르게 진정성을 갖고 있을 것이라는 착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백 번 양보해 니들 말이 맞다 하더라도 어떠한 경우에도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계획책은 마련해 둬야 합니다. 상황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 놓은, 놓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남북 군사 합의대로라면 북한이 나쁜 마음을 먹으면 우리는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 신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오프닝 때 언급한 신원식 장군이 한 말을 빌어 뉴스를 마칠까 합니다. 군비 통제는 상호 신뢰가 기본이다. 이를 위해 공격용 무기를 줄이는 대신 감시 정찰 무기는 늘린다. 약속대로 공격 무기를 줄였는지 공격 의사가 없는지 수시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신뢰가 생긴다. 냉전이 해체된 이후 미국과 소련이 그렇게 했다. 아버지 부시 대통령 시절 미국, 캐나다 등 북미 국가와 서유럽 국가 그리고 러시아와 동유럽 국가들까지 삼십사 개국이 오픈스카이 조약에 합의했다. 창공을 열어 서로 통보만 하면 언제든 수시로 감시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나? 남북이 군사 대치를 끝나겠다면서 오히려 광범위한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했다. 이번 군사 합의로 북한군에게는 감시가 없는 안전한 성역을 보장한 대신 수도권은 북한에 취약하게 됐다. 문재인 정부가 체결한 군사적 합의는 북한의 선의 외에는 아무런 대비책이 없는 도박과 같다. 그게 문제다.